일단 퀵스 뜨는 게 제일 중요한데 14번의 기회가 있죠. 잠포까지 첫 번째까지 해서
What's this phony ceremony hanging around?
일단 퀵스 뜨는 게 제일 중요해.
We got to get down, rock it out from this shaky ground. Come on and spread out your heart and body, move everywhere.
제일 중요한 퀵스가 빨리 떴으면 좋겠습니다.
Let's see you people laughing, people punching out in the air.
자, 가자. 자, 일단 첫 번째 역시나 간단하게 당연하다는 듯이 실패를 했고요. 아, 민동이가 30개 고맙다, 고맙다. 민동이가 30개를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잠초. 자, 두 번째도 수비 안정감. 자, 이제는 1슬롯 아니면 3슬롯 뜰 것 같은데. 아, 또 수비 안정감. 자, 11개 남았고요. 아, 또 수비 안정감. 자, 이제는 이 슬롯이 안 뜰 때가 됐다. 자, 이제는 뜰 때가 된 것 같아. 자, 지금 뜰 것 같아. 아, 또! 아, 뭐야, 왜 이래? 아니, 여기 너 줄 테니까 빨리. 또 수비 안정감? 아, 설마. 자, 5번인가? 야우! 야, 이 정도면, 야, 완전 선방했죠? 13개 있었는데, 5개. 잠포까지 6개로. 자, 역시 이 슬롯이 지금 5번이나 떴기 때문에, 이제는 안 뜰 때가 됐거든. 자, 퀵스까지 떴고요. 자, 일단 용병부터 할까요? 일단 어차피 쓸 테니까 용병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괜찮다. 어차피 용닥삼이기 때문에.
괜찮아. 용닥삼이야. 어? 괜찮아. 퀵스가 잘 떴으니까요. 자, 퀵스가 잘 떴기 때문에. 자, 용병 원래 한 두 번 정도 해야 돼. 엘리는 좀 그래도 엘리트니까 좀 도도해도 괜찮아. 두 번째 정도에 뜨면 괜찮습니다. 두 번째 시도에 뜨면 괜찮아요. 자, 이거 한 방에 뜰 것 같은데? 야, 역시 거의 용닥삼이나 마찬가지죠. 이러면 15만만 더 투자한 거니까. 자, 한 방에 떠버렸고요. 자, 이러면 이제 베테랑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일단 베테랑 추출권이 있고 레벨업 추출권도 하나씩 있네. 갈리는데? 정호, 병규 되게 많이 있는데.
What's this phony ceremony hanging around? We got to get down, rock it out from this shaky ground. Come on and spread out your heart and Hollywood everywhere.
나도 강정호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et's see you people laughing, people punching out in the air.
병규는 나중에 그냥 여기다가 다시 넣고서 삼용병 할 수 있으니까. 가격도 정호가 더 싸대. 만약에 다시 한다 해도. 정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베테랑 추출 맞죠? 베테랑 추출.
자, 추출하고요. 어떻게 레벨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오랩 띄워서 쓰실 거예요? 아니면 이병규를 추출하실 건가? 일단 베테랑 넣어볼게요, 일단. 그리고 탭을 한번 봐보면 또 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일단 베테랑 부여를 하고요. 김강림이 수비형이지. 오랩 하면 99, 스피드 98에 수비력 99예요. 5렙이면. 어떻게 레벨을 추출해서 하실 건가요? 아니면 5렙을 한번 가볼까요? 근데 어차피 7렙을 줄 거면 5렙 갈 필요가 없어. 5렙을 추출할 것도 아니고. 7렙 할 거면 그냥 가는 게 맞고, 5렙으로만 써볼 거면 일단 하는 게 낫고. 7까지 가신다고 하네요. 자, 이병규 7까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업 추출 해주고. 자, 김강림에게 7레벨 부여권을 자, 이렇게 줘서 덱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제 스피드 강화나 스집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98이네. 수고하셨습니다. 보석이 없어. 이거.